할 거예요.
나 솔저가 된 기분이다!
예!
캡틴! 그래, 언니가 이제 지켜줄게. 넌 유명 유튜버나 해. 안녕하세요, 윰꽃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여기 어디게요, 여러분?
어때요?
저희가 요원이 되는 거예요.
막 총 쏘, 나 총 되게 잘 쏴.
진짜
나 총 쏘는 거 완전 좋아해.
자기 자신도 하나 제대로 못 지키면서.
총도 쏘고 또 뭐 하죠?
모르겠어요. 들어가 보면 알겠죠?
그 뭐 어떻게 들어가면 되나요? 저희가 뭐 준비물은 없나요?
네, 우선 저희는 이제 핸드폰 기기와 이어폰을 하나씩 착용하시고 할 거예요.
엔다.
먼저 핸드폰 착용 도와드릴게요.
이 핸드폰 왜 착용하는 거예요?
이걸로 이제 미션 수행하실 거예요.
그거는 왜 끼는 거예요?
이걸로 이제 미션 영상 소리를 들으실 거거든요.
멋있어.
두 분 다 왼쪽 귀로 착용하실게요.
네.
진짜 신기하다.
안내 영상 꼼꼼하게 한 번씩 확인할게요.
네.
네.
미션 해결에 지원해주신 마스터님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테스트 진행을 위해 필요한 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모든 에피소드는 총 4개의 스테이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스테이지별로 100점씩 배정되어 있습니다. 각 스테이지마다 획득한 점수로 당신의 마스터 레벨이 정해집니다. 높은 점수를 획득해서 최고 마스터인 블랙 마스터에 도전해보세요.
영상.
우와, 멋있다.
지금부터 스텝의 안내에 따라 에피소드 룸으로 입장하겠습니다. 행운을 빌어요.
행운을 빕니다.
우와, 멋있어.
두 분 중에 캡틴 한번 모실 거예요.
캡틴님.
캡틴 해주세요. 캡틴. 어제 너가 오더가 좋더라고.
알겠어.
자, 고객님 캡틴 카드 목에 걸어주시고요.
네.
자, 캡틴께서는 어떤 역할을 해주셔야 되죠?
캡틴은 가자.
네, 다음 스테이지 이동하실 때마다 제가 드린 캡틴 카드 스테이지 입구에 잘 찍고 문 잘 열어주시면 되고 두 분 함께 이동하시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아, 찍고. 네.
네.
고객님만 카드가 있기 때문에 혼자 넘어가시면 자동 탈락되니까.
나 버리고 가지 마.
아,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마스터에게 필요한 수색 및 사격 능력을 테스트하겠습니다. 본 테스트는 공동작전입니다. 모든 마스터는 신속히 적을 타격하여 타겟을 파란색으로 변경하세요. 최종적으로 결정된 타겟 색상이 마스터 점수에 반영됩니다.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언니 총 잡아. 언니 뭐야, 뭘 하라고. 파이어.
야, 난 안 돼.
야, 나 솔저가 된 기분이다! 야, 구름 뜬다, 구름!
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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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
언니 엄청 많잖아!
야, 겁나 많아. 야, 너 여기 해, 여기 해.
언니는 파란색을 만들고 나는 빨간색을 만드는 것 같은데?
아니야, 파란색 만들어야지.
어? 언니 파란색으로 되고 있어?
파란색으로 만들어야지. 했어, 했어.
됐어!
이제 지금 찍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픈, 오픈.
오픈!
공사줄을 눌렀을 때?
아, 여기 그림이 보이네, 언니.
다 있어?
2분 어딨어, 2분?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15초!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15초! 15초! 빨리! 아!
오!
레이저야! 언니, 이거 되자. 오.
마지막 능력인 잠입 능력을 테스트하겠습니다. 레이저를 피해 출구로 이동하세요. 출구 부저를 눌러 최종 보안 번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를 건드렸을 경우 처음으로 돌아와 재도전하세요.
좋아, 좋아.
200초. 내가 먼저 갈게, 언니. 쉬워. 생각보다 쉬워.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휴, 좋아. S라인 유지하세요, 이 자세. <laughs> 큰일 났네. 먼저 가, 언니.
예!
머리 조심해야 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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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됐다, 열렸다.
지금부터 작전에 투입되기 전에 무기들을 확보해야 합니다. 확보한 무기들은 당신이 적진에 잠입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백업팀에 전달되는 중요한 무기들이니 반드시 시간 내에 모두 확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찾아야 하는 무기들을 전달하겠습니다. 배정된 무기와 일치하는 무기를 찾아 M키트를 가져다 대세요. 재도전은 불가능하니 신중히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무기는 마지막에 활성화됩니다.
무기를 확보하래.
우와, 우와.
헐, 총 비슷한 게 너무 많은데?
HU.
헐, 이게 아니구나.
제시도 불가능하대, 언니!
뭐?
제시도 불가능하대. 나 한 번 실패했어.
오케이.
이건가?
좋아. 선글라스.
가자!
넘어가자. 캡틴 문을 여시죠.
캡틴! 캡틴! Go!
됐어?
후후! 어?
파이프를 찾으라고.
뭐라고?
폭탄 연결 파이프.
연결 파이프 9가 뭐지? 아, 이게 9번이다. 이거를 따라가면. 우리 뭐 하는지 지금.
오, 해제됐다!
됐다. 다음, 다음, 다음 넘어가자.
나가자!
적 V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탈출을 위해 건물 보안 번호가 필요합니다. 벽에 있는 버튼 중 불이 들어오는 버튼을 순차적으로 누르면 탈출 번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바닥을 밟는 순간 적이 설치해둔 감지망에 적발됩니다. 세이프 존은 밟아도 안전합니다. 감지망에 적발된 경우 리셋 버튼을 누르고 재도전하십시오.
저거, 초록불!
아,
보여? 저걸 누르래. 어떻게 눌러? 나 참나.
이동해서.
<laughs>
미치겠네. 해보자.
야, 이거 어떻게 매달려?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
빨간색, 초록색, 빨간색, 저쪽 파란색. 아, 너야. 좋은 손잡이 없어.
저 보라색을 뒤로 돌려.
일단 구닥다리. 뒤집어.
우리가 창조하는 거야.
그렇지. 어, 언니!
됐어?
됐어! 됐어!
또 없어?
언니!
또 없어? 없어. 난 몰라. 안 보여, 지금.
예! 예!
와, 대박.
예! 대박이다. 여기 너무 힘들어. 오픈! 가자.
자, last tagging 하실게요.
네. 아, 끝났다.
확인 한 번씩 해볼게요.
빨간색.
빨간색이요.
오, 두 분 다 레드 마스터 나오셨어요.
어? 어?
블랙 바로 아래 단계라서 상위 20% 안에 드신 거예요.
어, 뭐야? 헐.
자, 두 분 미션 수행하셔서 얻은 마스터 레벨 카드 준비해드렸어요.
레드 카드! 말도 안 돼. 헐. 이게 진짜 초간지예요. 이거 20%밖에, 상위 20%밖에 안 되는 거. 안 붙나? <laughs> 생각보다 여기 안에 노래라던가 막 효과 이런 게 진짜 좀 재밌었어.
긴박하지 마.
좀 긴박해. 지금 친구들이랑 애인이랑 와도 재밌을 것 같아.
어디가 제일 재밌었어, 언니?
나는 솔저 궁을 계속 쏠 때.
아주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래, 언니가 이제 지켜줄게. 넌 유명 유튜버나 해. 언니는 보디가드 할게.
유명 유튜버나 하래.
아, 네, 어쨌든 오늘 너무 재밌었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네. 네.
윰꽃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네. 나 거기까지 금방 가. 어떻게 갔어?
그냥 건너서.
안 돼!
나야?
널, 언니, 여기 밑에.